안녕하세요. 독한소묘 독학소묘 정해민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작품 강의에서는요, 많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강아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종의 보조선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선의 어떤 그 톤을 살짝만 더 강하게 들어가는 것으로, 그래서 입체감을 어느 정도 희생하고 상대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여러분들 중급 이상의 실력이, 색감에 의해서 톤 차이 나지만 빛에 의해서는 어떻게 보면 한 어떤 빛을 마찬가지로 연결해서 배경을 만들어 주시고 가라앉혀 주는 차원에서 화면을 만들었습니다. 강아지를 그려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귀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경우 있으리라고 봅니다. 보람이 되는 작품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요. 감사합니다.